여러분 안녕! 오늘은 은영이 생일 겸 이태원 와인바 바부를 방문했습니다. 저희는 방문 한 3주 전에 미리 예약을 해놔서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갔는데요. 들어가자마자 전체적으로 뭔가 탁 트여진 공간이 시원하게 느껴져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좌석은 창가석이랑 테이블석으로 나눠져 있는데요. 저희는 3명이라 테이블석에 앉았지만 개인적으로는 창가석이 더 예쁘긴 했습니다. 바부는 낮에는 브런치 카페로 저녁에는 와인바로 운영이 되는데 직원분들께서 음식이랑 잘 어울리는 와인들을 친절하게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
얘가 이번 얘가 제일 귀엽긴 해.
귀여운 거
제일 예쁜 건 이거였어.
짱 예쁘다. 우와.
준비를 꽃이랑 같이 해주셔서 화사한 게 무슨 꽃바구니 받는 기분이었어요.
아닌가 본데? 아니야? 아닌가 본데? 일단 이걸로 얼굴을 반을 가리면 더 이쁘게 나와. <laughs>
잠깐 사진 찍고 놀고 있으니까 첫 번째로 루꼴라 버섯이 들어간 트러플 풍기 파스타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곧 이어서 비프 타르타르도 나왔는데요. 확실히 와인에 어울리는 메뉴답게 예쁘고 작고 말 그대로 스몰 디시였습니다. 그래서 뭔가 괜히 맛이 좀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.
은영아 어때? 맛있어? 괜찮아?
자, 고르세요. 가운데.
저요? 저 가운데 먹어야죠. 아니, 아니야. 나 사이드 먹었어.
아, 이미 고를 수 없어요.
아, 왜요?
특별히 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저는 이제 이걸 앞접시에서.
야, 짱이다. 짱이다.
크림이거든요.
그리고 맛은 와 진짜 맛있다 라기보다는 그냥 무난하게 와인이랑 곁들이기 괜찮다 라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느껴졌어요. 그래도 누구보다 열심히 먹고 열심히 떠들었습니다.
근데 이거 우리가 한 말은 안 나오지? 아까 욕한 거 안 나오지? 싸운 거?
올리면 안 돼?
정말 다양한 주제로 떠들다 보니까 마지막 메뉴가 나왔습니다.
대구야?
이거 참돔.
아, 참돔.
참돔은 이날 저희들의 메인 디시라 다들 기대감이 잔뜩 올라왔었어요.
먹어봐요.
지금 약간 이거 두 골 여기 잡은 거 아니야?
이게 의도한 맛이라면 괜찮은데 아니라면 상할 것 같아.
진짜? 아, 진짜로?
뭔지 알겠어?
이런 류를 잘 안 먹어봐서 그런 건가?
왜냐면 좀 더 우리
고급진 맛인데 우리가 안 먹어봐서 것 같아.
너무 안 먹어봐서
안 먹어봐서 맛을 모르는 것 같아. 이게 고급진 맛이야, 내가 봤을 때.
아, 내가 보기엔 여기 예쁠 때 너무 소리를 질러야 돼, 내가. 진짜.
뭐라고? 야, 알았다. 이 신맛이 뭔지 알았어.
뭐야?
치즈.
이런 치즈가 있어?
되게 어려운 얘기야. 이거 흉내낼 수 있어, 이 맛?
그냥 사만 내고
야, 근데 너네 그거 먹었어? 크크크 치킨.
알아.
개맛있어. 귀찮은 치맥 가야 되나? 어, 맛있다. 여자들이 커피가 많이 먹어.
그래. 나 오빠만큼 먹어. 나 오빠랑 양 똑같아.
오빠가 많이 안 먹을 것 같은데?
오빠가 남자친구 평범해.
그치? 근데 우리 여자친구 평범하지가 않잖아.
정말 잘 먹는 저와 제 친구들은 살짝 애매하게 시큼했던 참돔을 먹고 급 케이크를 하기로 했어요.
야, 손 되는 거 아니야? 야. 생일 축하합니다. 아니, 손 빌어야지. 빌었어? 아! 대구가 맛있어, 케이크가 맛있어?
말해 뭐해.
알았어.
아, 근데 진짜 여러분, 참돔이 조금 많이 시큼한데요. 뭔가 치즈의 시큼한 느낌이어서 와인이랑은 정말 잘 어울렸어요.
배가 왜 차?
역시 와인 안주는 배가 안 차요. 그래서 은영이 케이크도 같이 먹었는데요. 주변에 보니까 저희들처럼 생일 파티 하신 분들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. 바부가 확실히 내부 인테리어도 예쁘고 음식들 비주얼도 너무 괜찮아서 생일 파티 장소로는 정말 제격이었어요. 그리고 워낙 내부가 좀 시끄러운 편이라 와인바 치고서는 조금 마음 편하게 크게 크게 떠들 수 있는 분위기였습니다.
어디 갈까? 하나씩 던져봐라.
투다리? 투다리 완전 사랑하지. 김치도리 이런 말에. 야! 아, 이런 말에는.
투다리 김치.
아, 왜? 아, 너 투다리 무시해? 투다리 김치우동 좋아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. 투다리가 있나? 투다리 너무 안 땡겨요. 솔직히 이태원 가면 투다리 김치우동 먹어야 돼.
아, 투다리 김치우동이라. 사실 저는 국물보다는 튀김을 좋아해서 비 오는 날에는 뭔가 뜨끈한 국물보다는 뭔가 고소하고 바삭한 그런 튀김이 조금 더 땡기는데, 아주 이날 애들이 작정을 했더라고요. 근데 저도 새로운 음식을 도전하는 걸 또 좋아해가지고 투다리로 결정했습니다. 아니다. 정확히 말하면 이미 결정이 됐었어요. 다수를 따라야죠. <laughs> 근데 이날 비가 좀 제법 많이 내렸거든요. 근데 바부는 창가 자리에 앉아도 빗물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뭔가 바깥 풍경 구경하기에는 비 오는 날이 조금 더 좋아 보였어요.
지연아, 밖에서 먹을까?
그래, <laughs> 야, 개웃겨.
투다리 도착했습니다.
이거야? 이거 맞지? <laughs> 근데 진짜 더 웃긴 게 술도 안 시켜. <laughs> 어?
내 말이. 여기서 열심히 찍어도 돼. 우선 그러고 우리가 열심히 먹는 거.
다 너 거야? 먹어봐. 그 맛이야?
아니. 나도 알아, 술 먹게.
와, 근데 김치우동이 나오니까 애들이 전투력이 아주 장난이 아니던데요.
야, 아까 전에 와인잔 들고 있었는데.
오직 김치우동만을 위해서 온 투다리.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요, 익숙하고 친근하고 맛있어요. 네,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역시 마무리는 김치우동이죠. 무슨 튀김이에요. 비 오는 날엔 김치우동이 짱이지. 그게 지대로지. 뜨끈하게 김치우동으로 속도 데우고 배도 든든하게 채우고 저희들은 여자들의 현실 생파를 마무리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, 저는 조만간 다시 현실 먹방으로 돌아올게요. 급 마무리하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!